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해 라이온 태권도장에서 특별교육이 있었습니다. 제십 회 한국중고연맹 전국 태권도 대회가 강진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제구 회 전남도지사배 태권도 품새대회에서 라이온 품새 선수단들이 참가해 큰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제이 회 스플래시 아이디어 연합시범단 캠프가 태권도의 중심지 전북 무주에서 열렸습니다. 라이온 태권도장 오월 수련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온 태권도 오월 뉴스 앵커 장은영,
김가민입니다. 가족의 달 오월을 맞이해 라이온 태권도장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반성하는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근무와 일 때문에, 자녀들은 학업과 바쁜 스케줄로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 가족에 대한 소중함은 메말라 가고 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해 라이온 태권도장에서는 특별한 교육이 열렸습니다. 가족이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형식상으로 하는 인성교육이 아닌 진심을 담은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특별한 프로모션 기법으로 부모님들의 진실된 마음을 담은 깜짝 영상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서로 소통하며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면서 수련생들은 눈물을 흘리고 반성을 하고 부모님께 영상으로 답장도 하며 편지도 쓰고 어버이날이 아닌 반성의 날을 가졌습니다. 또 부모님께 효도 상품권이라는 것을 해드렸습니다. 안마해드리기, 내 방 청소하기, 용돈 절약하기 등 여러가지 상품권을 드리고 부모님께 확인 후 도장을 제출하여 추첨을 통해 선물도 받았습니다. 수련생과 부모님 그리고 지도진이 뿌듯하고 행복한 오월 교육이 되었습니다.
라이온 뉴스 김유진입니다.
사월에 이어 오월에도 많은 대회가 있었습니다.
한국중고연맹 회장기 태권도 대회 소식을 김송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중고연맹 회장기 전국태권도대회가 강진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사월에도 많은 대회 일정으로 지쳐있는 상태에서도 라이온 품새 선수단들은 강한 정신력과 체력을 바탕으로 대회에 참가하여 다른 지역 선수들과 당당히 연습도 하고 경험을 쌓았습니다. 박상우 선수와 조영탁 선수가 대회에 참가하여 당당히 실력을 겨뤘으나 아쉽게 예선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그치지 않고 정상급 선수들 속에서 굴하지 않고 연습을 하고 돌아왔으며 더 큰 자신감을 가졌습니다. 라이온 뉴스 김소영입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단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국대회의 큰 자신감과 경험을 바탕으로 전남도지사배 태권도 품새대회에서 금빛 발차기를 선보였습니다.
문숙희 기자입니다.
중고연맹 대회가 끝나고 이 주 뒤 또 다시 강진에서 전라남도 지사배 태권도 대회가 연이어 개최가 되었습니다. 우리 선수단들은 전국대회의 큰 경험과 자신감으로 이번 대회에 참가를 하였습니다. 역대 최저 인원으로 최고 성적을 내어 작년에 이어 경이로운 성적을 이어갔습니다. 초등부 단체전 일 위, 중등부 단체전 일 위, 고등부 단체전 일 위, 중등부 페어전 일 위까지 단체 네 종목 참가해 네 종목 전부 우승하였습니다. 게다가 개인전에서는 마은호, 마준서, 고태영, 박상우 선수가 왕중왕을 차지하였고 조현탁, 마준희, 김기현 선수가 왕중왕 이 위, 김민서 선수는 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렇게 경이로운 성적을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선수단 부모님입니다. 사모님과 함께 조현탁, 마준서 어머님께서 선수들 도복을 직접 손빨래도 해주셨고 선수단 체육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해주신 마은호 준희 할머님, 대회 영상 촬영과 기념사진 촬영을 해주신 마준서 아버님, 선수단 원기 회복을 위해 고기를 후원해주신 김기현 어머님, 그리고 대회에 참가하는 오빠를 위해 응원차 강진까지 와서 대회 물품까지 정리정돈해준 김미연 수련생 등 모두의 도움이 있어 큰 빛을 낼 수 있었습니다.
대회장을 처음 와봤는데 역시 우리 라이온 태권도 오빠들과 동생들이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더 멋진 라이온 선수단들을 기대해봅니다. 라이온 뉴스 문숙희입니다.
제이 회 연합시범단 캠프에 라이온 시범단원 여섯 명이 참가했습니다.
전라북도 무주 태권도 공원에 조현탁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현탁 기자.
조영탁 기자!
네, 조현탁 기자입니다. 현재 저는 무주 태권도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태권도 공원의 날씨는 어떠한가요?
네, 오전에는 초여름이었지만 지금은 선선합니다.
네, 그곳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라이온 태권도 시범단원 대표 여섯 명이 제이의 연합시범단 캠프에 참가하였습니다. 이곳 태권도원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공기도 맑고 상쾌합니다. 최고의 시설과 환경 속에서 저희 시범단원 대표 여섯 명은 라이온 시범단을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태권도 연습을 통해 다른 연합시범단들과 함께 작품도 배우고 친구도 사귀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라이온 뉴스 조현탁입니다.
라이온 태권도장 평소 수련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땀 흘리고 즐겁게 수련하는 모습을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당신에게 홀딱 반해 빛이 난다네. 너에 대한 환상에 환장해. 너무 이쁘잖아 너 나랑 장난해. 당신에게 홀딱 반해 빛이 난다네. 너에 대한 환상에 환장해. 이제 이리 와서 내게 장난해.
내 눈에는 그대가 천사로 보여. 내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고여. 내 눈에는 모든 게 아름다워요. 내 눈에는 너밖에 안 보여.
Uh-huh. Yeah. Because so uh-huh. Yeah. Because So, uh-huh.
가정의 달 오월 행복하게 보내셨나요?
저희 라이온 태권도 수료생들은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특별교육과 인성교육을 통하여 뜻깊은 오월을 보낸 것 같습니다.
행복한 유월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